안녕하세요, 피에스입니다. 이번에 새롭게 바뀐 사 점 영 에이 패치 피에스표 티어리스트 저와 함께 살펴보시죠. 이번 패치 top라인 tier list는 순위 변화가 없습니다. 그래도 항상 top라인 쪽은 조금씩 변화가 있었던 편인데 심지어 이번 패치 아트록스와 요네가 nerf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평소와 똑같은 top 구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정글에서는 일단 카밀 정글의 top 텐 진입이 눈에 들어옵니다. 이름만 봐도 굉장히 공격적인 정글러일 것 같죠. 그 외엔 카직스와 그웬이 한 계단씩 상승, 그리고 릴리아와 요네가 한 계단씩 하락하는 변화가 있었습니다. 이들 중 패치를 직접적으로 받은 건 요네뿐이었습니다. 미드 라인에서도 요네가 약간의 하락세를 겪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루시안과 제드의 순위가 한 계단씩 상승하였으며 top 텐 하위권에선 조이가 약진을 보이면서 자연스레 리븐과 코르키의 순위가 내려갔습니다. bottom 라인은 루시안과 애쉬, 럭스의 패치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tier 변화를 가져올 만한 현상은 관찰되지 않고 있습니다. 그 결과 이전과 동일한 tier list를 여러분께 보여드리게 되었네요. 서폿 역시 큰 변화가 없습니다. 정말 이전 패치와 크게 다른 점이 없는 것인지 아니면 다른 주목할 포인트가 있는 것인지 잠시 후에 짚어보겠습니다. top에서는 패치를 받았던 아트록스와 요네를 중심으로 리뷰해 보겠습니다. 이번 패치 아트록스는 궁극기인 세계의 종결자 체력 회복량 nerf가 있었습니다. 아트록스의 정체성과도 같은 스킬이기에 nerf 자체는 작지 않다 평가했었지만 프로 scene에서는 기존의 회복량에 과도한 편이었을 뿐 지금도 충분히 좋은 value를 지녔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교전을 집도하는데 흠집을 내지 못했다는 평가입니다. 요네는 이번 스킬 영혼 가르기의 value를 떨어뜨리는 nerf를 받게 되었는데요. top라인에서 요네가 상대하는 챔피언들과의 구도를 복귀해보았을 때 해당 nerf가 크게 불편함을 초래하지 않는다는 프로들의 평가가 이어졌습니다. 다만 두 챔피언의 숙련도에 따라 nerf 체감은 상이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정글에서는 새롭게 top 텐에 진입한 카밀을 중점적으로 짚어보겠습니다. 카밀은 이번 패치 buff를 받지 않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top 텐에 들어올 정도로 새롭게 주목을 받고 있는 챔피언인데요. 사실 사 점 영 에이 패치에 buff를 받은 게 없었을 뿐 카밀은 직전 패치인 사 점 영 패치에 이 번 스킬 buff가 있었습니다. 이후 카밀의 약점이었던 초반 교전 능력이 어느 정도 보완이 되었으며 특히나 object 강타 싸움에서 카밀만의 강점이 더 잘 드러나게 되어 평가가 조금씩 올라오게 되었습니다. 카직스는 사 점 영 패치 일 번 스킬 nerf가 치명적이었다 평가를 했었습니다만 이에 맞게 유저들이 적응을 하였고 지난 카직스의 강점들이 여전하다는 평가도 나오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약간의 순위 상향 조정을 하게 되었습니다. mid에서는 순위가 상승한 루시안과 조이를 살펴보겠습니다. 루시안은 일 번 스킬 꿰뚫는 빛 buff를 받았습니다. 이 덕분에 초반 라인전 체급이 전반적으로 상승하였고 여기에 경쟁자인 요네는 nerf를 받아 여러모로 기분 좋은 상황만을 맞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조이도 나름의 패치 수혜가 있었죠. 이번 스킬 주문도도 버그 수정이 이루어진 것인데요. 이뿐만 아니라 전체적인 조이 유저들의 숙련도 상승으로 기존보다 더 좋은 poking 능력을 보여주면서 평가가 점점 더 올라가고 있습니다.
원딜 라인에서는 패치가 이루어진 루시안과 애쉬, 럭스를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루시안은 미드 라인에서 한번 설명을 드렸죠. 대신 이 대이 구도로 펼쳐지는 bottom 라인에서는 해당 버프가 최상위권에 랭크된 세 명의 bottom 카드들을 밀어낼 정도로 강점을 취하지 못한 것 같습니다. 애쉬는 일 번 스킬 궁사에 집중, 후반부 버프와 이 번 스킬 일제사격 너프가 동시에 들어갔기 때문에 저울질을 해봐야 하는 상황이었습니다. 최근 애쉬의 경우 마나문해를 올리면서 쿨감을 당기고 궁극기 위주의 playmaking 스타일이 유행하고 있었는데 이번 패치를 종합해보면 분명 해당 빌드를 견제하는 방향이었다 평가합니다. 허나 여전히 애쉬만큼의 playmaking 능력을 가진 bottom 자원이 적은 상황이기에 이전 순위를 유지할 수 있었습니다. 럭스는 이 번과 삼 번 스킬이 모두 너프가 되었습니다. 사실 패치 내용만 보면 순위가 급락해도 이상하지 않습니다만 실제 인게임 평가는 조금 달랐습니다. bottom 럭스를 사용하는 이유는 메인 딜러로 성장시키는 것보다 아군 조합의 씨씨기를 채우고 부족한 에이피 데미지를 보강해주는 느낌이었기 때문에 라인전 능력이 크게 떨어지지 않는 한 픽 자체의 의미는 살아있다고 프로씬에서 평가가 나오고 있습니다. 다만 전략적인 의미를 파악하지 못하고 럭스를 사용하신다면 이번 너프를 곧이곧대로 체감할 것으로 보입니다. 서포 쪽에선 노틸과 세트 그리고 라칸까지 살펴보겠습니다. 노틸러스는 이번 패치 일 번 스킬 너프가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오피의 자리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라인전이면 라인전, 한타면 한타, 노틸러스의 강점이 전혀 사라지지 않았다는 것이 천상계의 평가입니다. 노틸러스를 떨어뜨리려면 한 번 더 너프가 들어가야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세트는 이번 패치에 기본 능력치 쪽 조정이 있었죠. 상위 삼 인방을 뒤집을 정도의 체급은 아니었지만 지금의 자리를 더 굳건히 할 정도의 패치였다 보여집니다. 라칸은 이 번과 삼 번 스킬 너프가 있었습니다. 이는 체감이 꽤 되는 너프였으며 자연스레 레오나보다 평가가 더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사 점 영 에이 패치 와리 피에스포 티어리스트를 살펴보았습니다. 도움이 되었길 바라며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